시작은 여성들이 훨씬 따져요. 뿅 하고 이 하트가 씌이는 순간 나머지 걸 다 안 봐요. 남성분들은 뿅 하는 기준이 낮지만 그 뿅이 되지 않으면 어떤 것들이 다가와도 이 상황이 바뀌지 않는다.
네. 네. 시작을 현실적인 대답을 다 해주시네요. 뭔가 빼는 게 없네.
그게 사실이니까.
자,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 결혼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지, 뭘 내가 갖추고 상대방의 조건들은 어떤 걸 보는지 확인했다면, 어쨌든 우리가 결혼 후에 행복하기 위해서 결혼을 하는 거잖아요, 사실은. 그럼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이성의 유형 같은 게 있을 것 같아요. 뭐 top 3 정도 잡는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게 제가 최근에 책에서 본 내용인데요.
네.
이게 연구 결과로 나왔어요.
네.
하버드 뭐 이런 데서 나왔는데 여자 기준 결혼 전에 중요한 호감을 느끼는 거.
오.
키, 매력적인 이름, 매력적인 이름, 매력적인 이름, 직업, 결국 다 외모와 능력이었어요.
이름? 오.
외모와 능력, 한마디로 매력.
외모와 능력.
결혼 후에는 실제로 그것이 아무 관계가 없고 오직 성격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논문이 있더라고요.
아, 이게 되게 와닿네요.
한마디로 진짜 제일 행복하게 살려면 어느 정도 정말 내가 마지노선이라는 사람이 이제 또 최저 기준치가 있잖아요.
네.
그것만 뛰어넘는다면 진짜 무조건 성격 보고 결혼해야 행복하다.
음, 음,
사실 이게 정말 모든 그 연구 결과에도 다 나와 있으나 결혼 전에는 그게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laughs> 그래서 결혼 후에 행복하려면 무조건 성격 봐야죠. 오직 성격, 자기와 잘 맞는 성격.
네.
근데 이제 그게 가능하면 우리나라 이혼이 그렇게 많이 일어나지 않겠죠.
네. 그렇죠. 사실 딴 것들 아까 말씀하신 결혼 전에 매력적인 것들이라고 한 게 외모와 능력이라는 게 더 중요하다 보니까 그 성격이라는 거는 좀 후순위로 밀리다 보니까 부부들이 뭐 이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것처럼 성격 차이로 뭐 이혼을 하는 케이스도 많은 것들이 있지 않을까. 어떻게 보면 결혼 후에 볼 수 있는 거라서 결혼 전에는 어찌 보면 볼래야 볼 수 없는 영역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결혼 전에 성격까지 이제 보는 게 아니라 성격부터 보고 나머지까지 보는 거면 그 나머지를 조금 더 조율을 할 수 있지만 성격을 마지막에 <laughs> 보는 이 사실 시스템 자체가 아까 나왔었잖아요.
네. 네. 네.
예선이 프로필 조건이고 결선이 성격이 되는 걸 순위를 사실 바꿔야 결혼까지 가서 행복할 수 있다.
그렇죠. 네. 아니 근데 이게 사실 생각해보면 쉽지 않을 수밖에 없는 게, 예를 들면 제가 뭐 계명대학교 나왔는데 뭐 계명대든 뭐 서울대든 연세대든 이거는 누가 봐도 서울대, 연세대, 계명대 이렇게 딱 있잖아요. 연봉도 뭐 5천, 1억, 3억, 10억 누가 봐도 딱 객관적이야. 근데 성격은 바라보는 사람의 관점에 따라서 너무 입장이 달라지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성격이 밝은 사람을 좋아하겠지만 밝고 개방적인 사람, 어떤 사람은 또 너무 개방적인 사람, 아, 나 좀 부담스러운데 전할 때도 이야기가 되게 달라지잖아요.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성격은 사실은 시간이 지나야지 알 수 있는 거라서 사실 솔직히 사귀기 전에 성격 알 수 있나요? 저는 대충 알 수 있지 거의 90%는 그 사람의 걸 알 수 없다 생각하는데.
사귀면서 정말 나랑 맞지 않으면 결혼까지 가면 안 되는데 그 조건이 좋아서 놓치지 못하고 있다가 결혼을 하면 눈에 뻔히 보이는 상황들이 일어나지 않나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성격이 좋다 나쁘다는 자기 사람마다 이제 다 상호적인 거니까 다르지만 누가 봐도 이상한 사람, 누가 봐도 문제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분과 프로필 때문에 만나는 건 안 하셨으면 좋겠다.
네.
그리고 본인도 한번 되돌아 봐야죠. 자기의 성격을. 난 정말 잘났어. 프로필 너무 좋아. 근데 과연 성격도 누가 봐도 괜찮은 사람인 것인가. 기본적인 인성.
조건도 어쩔 수 없이 봐야 되지만 성격도 제발 좀 보자.
아유, 성격부터 보자.
또 다른 건요?
스스로에 대한 확신 있는 사람, 확신이 있는 사람.
확신. 네.
한마디로 자존감이 높은 사람. 성격이 착하고 뭐 이렇게 내 말 다 잘 들어주고 하는 것과 자존감이 높은 걸로 꼭 연결이 되지는 않는 것 같거든요.
네. 근데 결혼정보회사에서 자존감, 확신이라는 단어를 들으니까 조금 뭔가 안 와닿는 느낌은 있어요. 사람의 매력에서 자존감과 확신은 굉장히 중요한 영역인데 결혼정보회사에서 그런 거를 중요하다고 하니까
그래서 결혼정보회사는 어쨌든 바로 그냥 이 사람이랑 결혼해 해서 결혼하는 게 아니라 연애도 잘하고 연애를 잘해서 그 사람과 결혼까지 이어져서 행복하게 살길 바라는 게 제일 좋은 건데, 우리는 목적이 이제 결혼이 아니라 행복한 결혼이잖아요.
네.
그러려면 사실 기본적으로 본인 자존감, 그리고 상대방 자존감 이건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결혼해서 앞으로 나올 여러 가지 질문들에 절대 만나면 안 되는 뭐 이런 것들이 결국 다 자존감 때문에 일어나는 부분들인 것 같아서.
아, 알겠습니다. 다음 질문도 기다려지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 결혼 후에도 행복하고 싶다면 반드시 피해야 하는 이성의 유형은 뭐가 있을까요?
아까 앞에서와 연결이 되는데 키, 외모, 직업, 자산 다 좋아.
네.
근데 성격이 안 좋아. 그럼 절대 만나면 안 되죠. 그럼 100% 불행할 거니까. 그것만 보고 결혼했다 이러면 무조건 불행할 거니까 진짜 만나면 안 되고, 남자분이든 여자분이든 집착하고 의심하는 그런 성격. 그리고 특히 여성분들한테 해당이 되는 부분은 허영심이 너무 심한 분.
네네. 남자는 집착, 의심, 여자는 그래도 그중에서 허영심 쪽.
네, 그리고 늘 외로워하는 사람.
여자분들.
특히 여자분들이 좀 그런 경향이 있는 분들이 좀 많죠. 그래서 늘 외로움에 있는 분들은 상대방을 정말 지치고 힘들게 하는 것 같아요.
네. 외로워.
왜냐면 그 공허함은 사람으로 채워질 수 없는데 꼭 남자로 채우려고 하고, 그렇게 하면 어떻게 다 채워줘요?
네. 남친구 입장에서 좋은 거 아니에요?
처음에는 좋을 수 있죠.
아, 근데 계속
늘 24시간 같이 있을 수 없잖아요.
그치, 일도 하러 가야 되는데.
<laughs> 그렇죠. 그럴 수도 없고, 그리고 나가면 이제 집착하고 의심하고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그 외로움은 정신적인 문제인 것 같아서 잠깐 잠깐은 채워질 수 있지만 진짜 그런 부분은 스스로가 채워져야 상대방이 그 다음에 함께 즐거울 수 있는 거지, 내가 자꾸 부족한 걸 상대방한테 채우려고 하는 그런 만남을 하게 되면 결국 파국으로 가는 것 같아요.
그럼 요거 질문 좀 파고 좀 들어가면 어떤 여성분들이 좀 외로워하나요? 왜 외로워하죠?
그게 자존감이 낮은 분들이 그런 것 같아요. 자존감이 낮으니까 사실 집착하고 의심하는 거거든요.
네.
상대방이 나가서 일을 하는데 그게 왜 어디서 뭐 하는지 지금 뭐 하는지 이게 왜 궁금하며 그렇게 그런 거에 대해서 의심이 계속 싹 트고 점점 점점 나는 외롭다고 생각이 들고 이제 외로워하는 사람들이 또 비교를 해요.
네. 네. 네.
외롭지 않으면 사실 비교할 일이 잘 없어요. 세상에 이제 인스타만 계속 보고 있으면 모든 것과 비교를 하게 되지만 자꾸 이제 인스타에 들락날락 들락날락 SNS 내내 하고 늘 공허하고 외롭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발생하는 건데 그게 결국 다 자존감 문제이지 않을까.
네. 아, 그럼 허영심은요?
허영심도 자존감이죠. 이게 샤넬이라고 칠게요.
네.
이게 왜 이걸로 채우고 싶냐. 자기가 스스로 부족하다고 느끼니까 자꾸 물질적인 걸로 뭔가를 채우려고 하는 거거든요.
네. 네.
근데 그런 분들은 남자친구도 남편도 사실 보여주기용인 경우가 많아요.
아.
이거 사줬어. 이게 중요한 거지.
네.
사실 자존감이 높으면 그런 게 별로 의미가 없기 때문에.
뭐 적당히 몇 개 정도 사는 것들은 충분히 괜찮은데 지나치게 많은 걸 허영심은 결국 사실 집안 가계를.
그거는 다 괜찮죠. 허영심이라는 건 내가 살 수 있는 능력이 되는 선에서 다 사는 건 전혀 허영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네. 그렇죠. 내가 살 수 있는 거니까.
에르메스 백이 100개가 있던 내가 다 살 수 있는 범위 아니면 그게 전혀 허영이 아닌데 내가 정말 사려면 무리와 무리와 무리를 해서 그거를 사야 하는 것들을 갖고 싶어 하는 게 끊이지 않는다면 그게 허영이죠.
네. 문제 없죠. 아. 그렇죠. 그럼 집착과 의심은요? 이게 좀 남자들이 좀 더 여자를 집착하나요? 아니면 여자분들이 남자를 더 집착하나요?
보면 연락에 집착하는 건 여성분들이 훨씬 많고요.
연락이 집착, 아, 왜 연락이 없어? 뭐, 왜 카톡이 없어?
연락이 없어를 말도 안 해요.
어떡해.
연락이 안 오는지에 대한 의심과 이제 집착이 시작되는 거지.
아, 예, 지금 딴짓하고 있는,
그래놓고 연락이 오잖아요. 그럼 이제 기분 나빠요. 짜증내요. 이제 연락 왔으니까.
아, 힘들다.
<laughs> 그렇죠. 말만 들어도 힘들잖아요. 근데 이거 20대 때부터 다 해보셨을 텐데.
네네네.
근데 남성분들도 가끔 저런 경우들이 발생을 하던데 결국 저거는 그냥 전 모든 문제가 다 자존감의 문제인 것 같아요.
남성분들은. 네.
내 여자친구한테 집착을 할 이유가 딴 남자를 만날까 봐 집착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대부분 그렇죠, 뭐.
간혹 정말 그 과거에 그런 분들 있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실제로 여성이나 남성이 내가 만나는 사람이 좀 많이 끼를 흘리고 다니는 그런
바람을 핀 이성이 있었다거나. 그러면 사실 조금 의심할 만한 원인을 제공한 거지.
하죠. 한 건데 그게 과하면 헤어져야지.
아, 가하면 안 되지.
그걸 왜 의심하고 앉았냐.
아, 맞습니다.
정말 막상 헤어져야 될 경우가 왔을 때는 못 헤어지고 저렇게 빠져들면서 상대를 탓하는데, 상대를 탓할 게 아니라 저 때는 정리를 하시면 된다고 봐요.
네. 아, 근데 사랑이라는 게, 이 정이라는 게, 아, 이게 그렇게 손쉽게 뗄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 사랑 아니죠. 정이지.
제가 중국의 그 영화에서 가장 좋아하는 대사 하나가 있습니다. 정이란 무엇이길래 생사를 가늠하게 하는가.
제가 사랑과 뭐 이런 뭐 정에서 가장 좋아하는 대사인데, 사랑하고 정이 붙고 나면 사실 그게 많은 것들이 무색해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자기 자신을 망칠 정도로 이게 감정이 이렇게 되면 정리를 하셔야 한다.
네, 맞습니다.
여기 이거 힘들 때 여기 잘라야 되는데 아니면 정말 타고 올라와서 좀 나중 팔 잘라야 되고 빨리.
네. 네. 뭐 이걸 왜 자르세요?
<laughs> 아니, 예를 들면 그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하는 부분이 요 정도 힘들 때 여기서 빨리 이제 우리가 물렸을 때 여기 잘라야 되는데 못 자르고 이거 아까워하면 계속 이제 여기 타고 올라오잖아요.
카드 치세요? 네네. 아, 그쵸. 네네. 아, 맞습니다.
그냥 정말 전염돼요.
주식에서도 내 계좌가 박살났을 때 손절 좀 해야 된다, 뭐 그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럼 20대, 30대, 40대 이 나이대에 따라서 또 결혼이 좀 다를 것 같아요. 보는 것도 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고요. 솔직히 이성을 보는 게 20대 때랑 30대 때, 40대 때 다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도 주변에 보면 20대 때는 외모도 보지만 학교, 왜냐면 대학을 갔으니까 학교를 좀 많이 보는 케이스도 있는 것 같고, 30대 때는 이성의 직업, 연봉 보는 것 같고, 40대에 가까워지면 그 사람이 어쨌든 그렇게 해서 만든 자산도 많이 보는 것 같고, 나이대도 좀 다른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사실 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아, 다 똑같다고? 어떤 의미예요?
<laughs> 다 똑같은 것 같은데 결국 보는 건 다 사람마다 똑같은데 거기서 이제 비중이 좀 차이가 나지 않나.
네. 오.
남성분들이 30대에서 외모 안 보나요? 40대에서 외모 안 보나요? <laughs>
아니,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남자는 아마 고조선 시대부터 지금까지 <laughs> 시대와 나이대를 무너뜨리고 딱 보는 거 한 가지죠.
그러니까.
이쁜 여자.
네, 그러니까 자기 기준에 예쁜 여자.
네.
이게 사실 1번이라서 그게 뭐 크게 차이는 안 나는 것 같고, 하나 차이가 있다면 남성분들이 20대 때는 연상 좋아요 라고 해요. 연상을 오히려 좋아해요.
그렇죠. 네.
30대 때는 그 말을 안 하죠.
아, 안 해요?
안 하죠. 한 명도 못 받고 40대 때는 연하만 좋아하죠. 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여성은 다 20대 중반부터 30대 초반까지의 <laughs> 여성이 고정.
아, 네. 네.
20대나 30대나 40대나 그건 것 같아서.
남자들은 이제 여자 보는 눈이 나이는 늘 고정.
네, 나이는 늘 고정. 내 기준에 예쁜 여성.
네.
이것도 늘 고정인데 차이가 있다면 나이가 들수록 이제는 예쁘기만 한 여성은 못 만납니다 라고 하는 게 확실히 늘어나는.
네. 아, 정확하십니다. 그럼 그 밖에 어떤 것들이 좀 점차 늘어나죠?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저를 피곤하게 하면 안 되겠어요. 이 말을 정말 피곤하게 한다는 건 아까 앞에서 말했던 집착과 허영, 그런 것들이 들어가는 거고, 성격을 정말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아, 허영심이라든가, 네. 아, 그쵸. 왜냐하면 사람을 훨씬 더 많이 만나봤으니까.
남성분들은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이상형이 낮아지는 것 같고요.
네. 아, 진짜요?
굳이 치자면 따지는 것들을 조금 내려놓으시는 것 같고, 더 까다로워지시는 분들은 잘 못 봤어요.
오. 오, 지금 이제 반대가 궁금합니다.
여성분들은 더 높아지죠.
더 높아진다고요?
왜냐하면 본인보다 더 괜찮은 사람을 계속 원하는데 나는 나이가 들고는 있지만 프로필적으로는 어쨌든 사회적으로 계속 여성도 성장을 하니까 나도 능력이 더 많아지니까 그때 만났던 남자보다는 더 좋은.
왜요? 왜요? 네. 한마디로 지금 이거 정확하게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건가요? 여성분들이 나이가 들면 들수록 직급과 연봉과 뭐 이런 것들이 위로 올라가는데 자기보다 잘난 남자분이 있을 텐데 그분은 나이가 어린 여자 좋아해버리는.
왜냐하면 이분은 프로필을 이제 보지 않고 다른 기준들을 보게 되니까
거기서 약간 mismatching이란 게.
그렇게 되는 게 뭐 대부분이기 때문에 여성분들은 나이가 들수록 성격은 옛날부터 봤지만 어릴 때는 나한테만 잘하고 막 나한테 헌신하고 이런 남자면 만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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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근데 나이가 들면 안 만나거든요.
어.
그렇기만 하다고 해서 만나진 않으니까.
진짜. 나이가 들면서 좀 더 뭐 어떤 것들이 늘어나죠?
그래도 결혼해서 좀 여유 있게 살았으면 좋겠다 뭐 이런 것도 있고, 아무래도 자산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보게 되고, 외모는 뭐 보는 사람이나 안 보는 사람이나 그런 거 없이 다 뭐 어릴 때나 지금이나 <laughs> 보는 사람 다 보고 안 보는 사람 안 보고.
아, 여유. 아. 네. 그럼 요거는 좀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오늘 이제 인터뷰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 중 하나가 외모인 것 같은데, 남자들이 이쁜 여자 좋아하는 거는 사실 누가 몰라요. 다 알아요. 근데 여성분들한테 물어보면 잘생긴 남자 찾는다, 뭐 좋아한다 이런 얘기를 남자보다는 훨씬 적게 하잖아요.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면 안 되는 건가요? 어떻게 해석해야 되죠?
잘생기기만 한 남자를 좋아하진 않는다 이 말이겠죠.
네.
남성은 예쁘기만 해도 좋잖아요. 그런 분들이 또 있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근데 <laughs> 여성분들은 잘생기기만 해도 좋아요 하는 분들 가끔 있지만 대부분은 외모를 엄청 본다기보다 다른 게 아무리 좋아도 외모가 너무 안 되면 못 만나겠다 하면서 이제 외모까지 뭐까지 이렇게 다 봐요.
부정할 수 없습니다. 네.
여성은.
어떻게 보면 여성분들이 훨씬 더 종합적으로 이성적으로 잘 선택한다고 보면 되는 건가요?
눈이 높아요. 이게 남성분들은 자기가 보는 항목이 정해져 있어요. 몇 개가 딱딱. 근데 여성분들은 전체적으로 보는 것 같아요. 다. 그 중에서 이제 조금 뭐를 덜 보고 뭘 더 보고 이게 들어가는 거지 단 하나도 놓치지 않는다.
네. 네. 아, 그러면 어떻게 보면 결정사 대표님 입장에서는 여성 고객이 케어하는 부분이 더 많겠네요. 남성분들은 좋아하는 것들이 딱 몇 가지로 압축되니까.
근데 또 이게 막상 소개가 전에는 다 봐요.
왜요? 네. 네.
근데 또 막상 소개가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또 우리가 어릴 때 보던 것처럼 정말 상황이 역전되듯이 여성분들은 남자가 결국에는 다정하고 자기한테 잘하면 처음에는 하다가도 넘어가요.
아, 안 넘어가지면 나중에. 아,
근데 남성분들은 자기 기준에서 외모가 호감을 느끼지 못하면 아무리 좋아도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어떻게 해도 안 넘어가.
맞습니다.
절대 안 돼요.
안 넘어가요.
그 기준이 낮아지지 않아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저도 공감하는 게 옛날에 저희 주변 지인들 사례를 봐도 남자가 자기 no 했는데 다시 yes 하는 경우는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근데 여성분들은 처음에 계속 no하다 나중에 yes로 바뀐 케이스가 꽤 많더라고요.
저희 결혼하신 분들 중에도 그런 경우 많아요.
처음에 여성분이 절대로 아, 이분 안 만날 거예요 막 했어. 근데 매칭 매니저분이 아무리 봐도 이게 잘 어울릴 것 같다.
네.
두 분이 너무 잘 맞는 것 같은데 한번 만나보셔라 해서 만났는데도 시큰둥했어요.
네. 네.
근데 남성분이 여성분이 너무 마음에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진짜 적극적으로 하고 막 그렇게 하니까 결혼하더라고요.
헌신했구나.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네요.
진짜. 네, 그래서 시작은 여성들이 훨씬 따져요. 그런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이제 사회적으로도 욕먹는 거예요. 사실 다 따지는 것처럼 보이는데 뿅 하고 이 하트가 씌이는 순간 여성분들은 나머지 걸 다 안 봐요. 그게 이제 완전히 상황이 바뀌는 거고, 남성분들은 뿅 하는 기준이 낮지만 그 뿅이 되지 않으면 어떤 것들이 다가와도 이 상황이 바뀌지 않는다.
네. 네. 시작을 못하지. 모두의 지인, 여기 굉장히 현실적인 대답을 다 해주시네요. 뭔가 빼는 게 없네.
그게 사실이니까.
<laughs> 여기 유튜브 채널 사시잖아요. 왜 구독자가 많은지 알겠어요.
무슨 소리 하세요? 정말 끝도 못 따라가는데.
아예 아닙니다.
<laughs>
카테고리가 다르니까요.
아, 네.
자, 그럼 연애, 결혼 원하는 스타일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다르다고 하는데 실제로 결혼도 다르게 하는지는 솔직히 전 궁금해요. 연애는 어쨌든 결혼은 현실인데 연애는 약간 좀 더 이상에 가깝다면 관계없이 연애에서 좋아하는 사람과 결혼으로 좀 더 가는 느낌이 저는 더 봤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뭐 이게 구분이 되어 있다의 기준을 잘 모르겠고요.
네.
연애해야 결혼하는데 뭐 나눠서 하진 않고 가끔 그런 거 봤어요.
그쵸. 네.
여성분이 연애라면 오히려 나이 차이가 좀 나는, 자기 나이 차이 나는 남자가 좋대요.
네. 네.
연애면 만나겠는데 부모님이 도저히 안 된다고 하셔서 결혼을 어차피 못할 거니까 소개를 안 받을래요. 뭐 이런 거. 자기는 좋아하지만 결국 부모님이 안 된다고 할 것 같으면 결혼은 못하겠다 해서 결혼할 수 있는 게 부모님의 영향을 좀 받아서 그런 남자를 처음부터 만나서 연애하고 싶다.
네.
이렇게 나중 되면 조금 바뀌고 이런 것들이 있지. 그쵸? 이게 아까 아무리 예쁜 여자를 좋아한다고 해도 예쁘기만 한 여자와 결혼을 생각하는 남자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없죠. 나이가 들면 들수록 딴 것도 중요하다는 거를.
성격과 지혜, 이걸 반드시 보는 것 같아요.
지혜.
현명한 여자인지.
갑자기 한 시간 인터뷰 내내 하다가 나오지 않았더니 지혜란 단어가 나왔습니다.
<laughs> 갑자기 지혜로. <laughs>
<laughs> 갑자기 웬 지혜죠?
결혼할 때 막상 남성분들이 좀 가끔 보면 아까 말했잖아요.
네.
프로필 너무 좋은 남성분들 많다 이랬잖아요.
네. 네. 저 궁금해요. 진짜 프로필 좋은 남자 예시가 어떤 거예요? 어떤 사람이 진짜 프로필 좋은 거예요? 어차피 그분 실명 나가는 게 아니니까.
아, 실명 나가는 거 아니죠.
네, 어차피 누군지 모르잖아요.
다양한 분야의 분들이 있어서
네. 정말 와 이렇게 잘난 사람이 있다. 한 3명 정도 대충요.
3명 정도?
네.
한 분은 자, 본인 키 181, 181, 해외에서 명문대학교 나오셨고 집안 자산 3천억 이상 있으시고, 예, 본인 자산 저희한테 인증하신 것만 1,300억 정도 있으신 것 같아요.
좋아요. 명문대 3,000억, 1,300억.
본인 자산, 본인 사업 운영하고 계시고 부모님이 당연히 큰 사업을 운영하고 계시죠.
네네. 네. 네네.
외모 되게 멋있어요.
저 이분은 친구 지내면 안 될까요?
<laughs> 여분 한 분.
네, 아우, 엄청나네.
그러니까 제가 기억에 남는 것만 얘기해드리면 사업가, 사업가십니다.
본인 직업은 사업가인 거예요? 아, 대박이네. 이거는 완전 그냥 탑이네요.
그쵸. 싫다고 한 여성분 한 분도 없었어요. 근데 이분은 여기서 제가 자산만 얘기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외모와 성격이 진짜 좋아요. 그러니까 성격이 좋다는 게 그렇게 잘 웃어.
아,
말을 하면서 이게 계속 싹싹 웃는데 어머 정말 상담하면서 이렇게 빠져들어가겠더라고요.
네네네. 아, 진짜요? 나머지 또 두 명 정도 더
<laughs> 한 분은 키 185 넘는 것 같아요. 그분은. 5 넘는데 서울대 법대 출신의 40S 하신 현직 변호사분인데 당연히 김현장은 아니고 본인 거죠.
185, 40. 변호사 김현장이 있겠네. 아,
네. 집안도 되게 서울에서 강남에서 쭉 사셨고 인물 너무 잘생겼어요. 네.
딱 느껴지는 건 그거네요. 뭔가
자산 좋고 키 크고 잘생기고 외모 좋아. <laughs> 성격 좋으면 끝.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후천적인 것도 있는데 선천적인 게 이미 다 너무 좋네.
아, 선천적인 거.
외모, 사실 외모는 선천적인 거잖아요. 가꾸는 거긴 하지만. 그 다음에 자산도 사실 집에서 선천적으로 받은 거잖아.
아, 그쵸.
아, 그게 참 어쨌든 뭐 탑이니까.
아, 그렇게 돼버리는구나. 아, 그쵸. 저기 진짜 정말 뛰어난 분 말씀하신 거니까.
네. 그럼 이제 반대편도 봐야죠. 여성분들 탑 한 두 명 정도.
일단 외모가 정말 예쁜데, 진짜 예쁘신데 거의 이제 20대 초반이시고 20대 초반에 인서울 명문대 완전 다니고 있으시고 학생이에요.
학생이네, 학생.
학생이고 20대 초반에 당연히 집안 자산 또 몇백억 있으시죠. 거기는 또 제약회사 대표 분 따님.
아, 뭐 제약회사도 많으니까 아무 상관없습니다.
아, 너무하게 많으니까. 네네네. 성격이 일단 너무 좋아요.
와, 아니 근데 이분은 아직 나이도 젊고 배경도 좋은데 왜 벌써 선을 보러 나왔죠?
친구가 결혼을 했대요. 너무 그게 멋있어 보이고 예뻐 보였대요. 근데 거긴 나이 차이가 좀 났나 봐요, 친구가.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결혼하고 싶다.
친구가 너무 행복했구나. 또 다른 사례 하면요.
한 분은 이제 그 해외에서 다 이제 거기 똑같아요. 비슷해요. 해외 명문대 나오셔가지고 처음에 모델인 줄 알았어요. 모델인 줄 알았는데 거기도 지금 의사분, 대대손손 의사더라고요, 그 집은.
그래서 다 뭐 날 때부터 다 금빛이 아주.
네, 맞아요. 근데 여기서 보면 제가 여기서 말씀드린 건 다 타고난 집안, 외모 타고난 거 맞아요.
네.
근데 공부는 자기가 스스로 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다들.
뭐 모든 타고난 집에서 다 공부를 잘하고 그런 건 아니니까.
네. 네, 그렇죠.
그건 본인의 또 노력인 거니까.
그런 분들도 있고, 제가 이제 너무 많다고 했는 건 정말 이게 top 3 막 이렇게 말해서 그렇지, 이렇지 않더라도 정말 평범한 학교를 나와서 본인이 사업해서 성공해서 자산 다 이뤄 놓으시고 열심히 운동해서 몸 다 만들고 이런 분들도 충분히 있다.
그런 분이 있겠.
많다.
지금 아까 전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것 중 하나가 결혼 전에도 중요하고 결혼 후에 압도적으로 중요한 게 성격이라 했잖아요. 만나보신 회원분 가운데 남자 여자 상관없이 이 사람이 그냥 일반적으로 따지는 그 조건은 좀 낮아. 근데 이 사람이 근데 뭐 그 조건이 낮지만 엄청 별로인 것까지는 아닌데 성격이 진짜 너무 압도적으로 능력치가 좋은 거예요. 그런 케이스가 결혼을 잘 막 상대, 그러니까 일반적인 조건은 눈높이가 좀 낮은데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성격이 너무 좋아서 와, 다른 이성들한테 인기가 많고 이런 케이스는 과연 좀 있는지.
제가 이 말 드리면 너무 죄송한데 진짜 성격 진짜 좋은 분이 요 마지막 한 분 더 있는 분이 성격이 제일 좋았어요.
네.
남성분인데 남성분 그분 성격이 진짜 얼마나 좋으시냐면 거기도 막 집안 자산 막 천억대 있고 이런데 여성분들이 다 이제 만나면 결혼하기엔 이분이랑 결혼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집안이 좋아서 부담스러워요 라고 오히려 하셨어요.
어.
그 여성분들은.
어.
그분은 정말 자랑과 이런 게 하나도 없고, 아 진짜 그 성격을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거기 성격이 진짜 제일 좋아. 그래서 막 내가 아까 또 저기 다른 <laughs> 대표님한테도 막 얘기했는데 정말 너무 나랑 결혼하자 하고 싶을 만큼 성격이 정말 좋다.
네. 어.
그럼 그렇게 말하지? 라고 장난치는데 어려요. 한참 어려요. <laughs>
어. 그럼 그 케이스 말고요. 이런 일반적인 조건은 조금 떨어지는데 성격이 너무 좋아서 다른 고객들한테 막 엄청난 매력을 이끌고 하는 사람인 케이스는,
케이스 말고 여성분 그래서 결혼하신 분 있어요.
아, 여성분 있어요.
두 명의 여성분을 프로필을 보내드렸어요.
네.
남성분한테. 남성분이 프로필로만 봤을 때는 A 여성분이 더 좋습니다. B분은 제 이상형 아니에요 라고 했거든요.
외모는 이제 비가 아니었다.
프로필도 이 A가 더 좋았다 해서 만났는데 애프터 B분한테 해서 잘 만나서 이제 결혼까지 가신 분이 있는데 이분은 남성분들 만나면 다들 하나같이 말했던 게 외모가 진짜 제 스타일은 아니었는데요.
아, 아, 어,
근데 또 보고 싶어요 라고 다 애프터 싹 다 받았어요.
어.
네, 그분은 그냥
이야, 도대체 어떤 성격이었는데요? 이게 사실 우리의 롤모델 아닙니까?
그렇죠.
저 같은 일반인들.
여성분이잖아요.
네.
밝고 긍정적이고 리액션 정말 좋아요. 일단 부정적인 얘기를 전혀 하지 않고 뭐만 해도 정말요?
네.
그거 너무 좋아요. 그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런 점도 있구나, 좋아요.
네.
리액션 진짜 좋고 저도 만나서 대화하면 진짜 기분 좋아져요.
어. 아, 밝고 긍정적이고 리액션 좋은 여자를 남자들은 좋아할 확률이 높다.
잘 웃고. 네.
혹시 그럼 여자들이 좋아하는 남자의 성격은 좀 있나요?
있죠.
왜 있죠?
일단은 긍정적인 건데 여성분들이랑 조금 다르게 너무 밝고 너무 막 이러면 여성분들은 막 그렇게 <laughs> 좋아하진 않더라고요.
어.
막 너무 밝아서 막 깨발랄한 그런 성격을,
어. 무게감이 좀 있어야 되는구나.
무게감이 있지는 않더라도 조금은 나를 진지하게 생각한다라는 느낌을 좀 좋아하는 것 같고.
네. 아, 약간 더글로리의 하도영 같은 캐릭터인가요?
너무 근데 무뚝뚝한데? 멋있죠. 너무 멋있죠. 근데
아, 그러면 이제 거기 송혜교 남자친구?
아, 그쵸. 그런 성격 좋아하는 거예요.
네.
그 다정한 거. 다정다감하고 챙겨주면 그 결혼까지 간다니까요.
자, 지금 더글로리 얘기 나와서 근데 이미지 뜨고 있을 텐데, 자, 남자가 봅시다. 주여정, 그다음에 전재준, 하도영, 손명호 있어요.
네.
외모랑 성격만 보겠습니다.
아, 외모랑 성격.
외모랑 성격은 우리가 영상에 보면 다 나오니까.
근데 성격이 다 이상하잖아.
아, 그치. 성격은 다 이상하구나.
<laughs> 성격은 한 명 빼고 다 이상하잖아.
남자 외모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네 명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여성들의 외모는 누군가요?
여자들이 좋아하는 외모야.
네, 외모만. 사실은 다 잘생겼죠.
아니, 다 너무 잘생겨서 이거 그냥 다 스타일 하도영 아닐까요?
네, 한 명만 골라주세요. 아, 역시 하도영.
네, 외모도. 왜냐면 지적으로 보이잖아요.
근데 아까 이제 좀 무뚝뚝한 건 별로였지만 외모는,
외모는 여기가 제일, 뭐, 제 스타일인 거죠. 네 분 중에. 그렇게 치면.
두 번째는요?
두 번째요. 요 분이시지만
주여정. 네.
어린 여성분들은 전재준 씨를 좋아하지 않을까?
아, 전재준. 왜요? 그 이유 뭐예요?
섹시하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어린 여성분들은
뭔가 섹시한 느낌이 있어, 남잔데. 자, 그러면
이분 너무 멋있지만 지금 요 세 분에 비해서 캐릭터상
손명오는 너무 뭔가 나쁜 사람 같이 나왔어, 화면에서.
네,
자, 그러면 여성입니다. 문동은, 박연진, 이제 최정, 이사라. 어떤 여자를 남자들이 좋아하나요? 외모만 봤을 때.
외모만 봤을 때 뭐 할 거 없잖아요, 여기.
아, 그렇죠.
그 외모만 봤을 때는 근데 이 캐릭터상으로는 박연진이죠. 캐릭터는 여기 왜냐면 너무 수수하고 너무 분위기도 늘 다크하고 늘 까만 머리 이렇게 막 이렇게 해서 있고 그냥 송혜교 씨가 너무 예쁜 거지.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송이가 이쁜 거지. 거기 캐릭터의 문동은은 사실은 굉장히 어둡니까.
그 캐릭터가 예쁘진 않죠. 예, 너무 어둡죠.
그러면 이제 박연진?
그렇죠. 캐릭터상으로는 화려하고 예쁘고 밝고 막 이래 보이잖아요.
네. 네.
얼핏 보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 진면모를 보면 이제 스포 얘기할 수는 없으니 <laughs> 여기까지.
<laughs>